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골프에서의 일관성과 혁신, 어, 이 두 가지 이 컨셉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일관성과 혁신은 골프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어, 사실 그 골프에 대한 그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은 인생 얘기를 하고 맙니다. 어, 완벽한 골프는 없다든가, 또는 다 알 수가 없다든가, 어, 습관이 제이의 천성이라든가, 어, 연습하는 자에게 못 당한다든가, 어, 절망이란 어, 절망할 수 없을 때 어, 비로소 어, 하는 것이라든가, 어, 잘 나갈 때 조심하라든가, 어, 다 어, 골프가 삶으로 바뀌어도 전혀 어, 이상하지 않습니다. 어, 새벽 벽두가 되면 기업의 신년 인사에서 항상 강조되는 단어는 어, 혁신입니다. 어, 변해가는 경쟁 상황, 기술 발전, 어, 패러다임의 변화와 어, 거센 도전을 헤쳐나가서 어, 끝까지 살아남으려면 혁신하지 않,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뭐 말들을 합니다. 어, 사실 골프에서는 어, 일관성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만 어, 혁신이라는 말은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어, 부담 없는 연습을 통해 샷의 일관성 향상만이 해답이라고 그렇게 신봉하는 골퍼들이 참 많습니다. 아, 그러나 어, 골프에서 혁신하자는 말이 무슨 말인가 어, 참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골프는 어, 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처음 배워서 스윙을 가다듬고 익히는 단계에서는 어, 감을 알아가는 인식의 단계이고, 그 다음 단계가 되면 어, 다양한 코스 상황에 따라 어, 감을 조절해 나가는 단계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그렇게 스스로 경험하면서 익힌 감을 어, 확신하는 어, 자신감의 단계로 이제 진입하게 됩니다. 어, 그러나 많은 골퍼들은 두 번째 감의 조절 단계에서 어, 대강 어, 멈추고 맙니다. 그래서 더 발전을 못하고 그 수준에서 이제 정체하고 마는 것이죠. 어, 스윙 감을 얘기할 때 어, 변하지 않는 일관성은 어, 템포에서 찾아야 합니다. 클럽 선택, 어, 스윙 플레인, 어, 그립, 어, 스윙 크기, 목표 설정, alignment 등 어, 조정해야 하는 뭐 기본 요소들은 사실 어느 정도의 경험과 실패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변하지 말아야 할 일관성의 문제의 핵심은 어, 템포 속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 골프에서의 혁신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별, 법률 시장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불과 수년 전 그들은 명함에 핸드폰 번호를 쓰지 않고 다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 교대역 지하보도와 벽면에 보면 참 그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어, 변호사가 넘쳐나서 법률시장은 이제 피피 또는 어, 레드오션이 되고 말았습니다. 뭐 비, 빈익분 부익분이 부익부가 어, 엄청나게 양극화가 돼 있습니다. 어, 더 이상 마케팅과 광고를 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려운 상황이 되고 만 것이죠. 아, 예전처럼 어, 특권의식에 젖어 있기에는 너무나 세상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어, 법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법률가들이 법망에 자주 걸려드는 시대가 아, 어떻게 보면 지금 <clears throat> 닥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다음은 광고 시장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공중파 티비들이 연간 뭐 수천억씩 어, 적자라는 말이 들립니다. 그 이유는 이제 방만 경영이니 뭐 과다 투자니 어, 간부가 너무 많다느니 하는 그런 어, 핑계를 댑니다만 그거는 일부만 설명될 뿐입니다. 어, 광고 시장이 걷잡을 수 없이 핸드폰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것에서 이제 근본 원인이 있습니다. 뭐 대도서관이나 양띵 뭐 이런 일 인 방송국 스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이제 광고 수요를 그 블랙홀처럼 어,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 유튜브가 훑어가는 광고 증가세는 폭발적이어서 어, 토종 괴물이라고 얘기하는 네이버마저도 어, 곧 잡아먹을 태세입니다. 광고하기 그렇게 어려웠다는 지하철 안을 한번 보십시오. 시대의 변화를 아주 어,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들 핸드폰만 내다보고 있으므로 광고가 붙지 않습니다. 그러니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어, 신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몇몇 신문만 겨우 명맥을 이어갑니다. 아, 단순히 경제 논리로만 본다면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죽은 거나 다름없는 어, 강시 신문이 오늘도 내일도 몇몇 대기업의 은혜와 정부 광고로 버티고 있을 뿐입니다. 어린애들이나 하는 것으로 생각했던 인터넷의 망망대해를 향해 혁신적으로 뛰어든 몇몇 언론이 곧 주류 언론으로 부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치 미국 그 골프 다이제스트에서 쓴 한국의 스크린 골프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골프 매장이 오천칠백오십육 개로 어, 스타벅스 매장의 다섯 배나 되고, 어, 골프장 이용도 골프장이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인 반면 스크린 골프는 칠십 점 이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음, 참 수년 전만 해도 스크린 골프를 뭐 전자게임 정도로 이제 무시하는 그런 그 골퍼가 많았습니다. 뭐 지투어라는 공식 시합도 이제 있고, 뭐 지투어 우승자가 아, 실제 필드에서 또 그런 시합에서도 우승한 적이 있습니다. 더구나 이제 케이블 티비에서 이 지투어를 중계까지 합니다. 어, 골프 전반에 걸쳐서 이제 변혁의 바람은 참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골프를 대하는 마음, 어, 골, 골프채를 휘두르는 방식, 골프채를 고르는 기준, 어, 그런 부분, 많은 부분에서 우리는 어, 혁신을 해야 합니다. 어, 혁신의 반대 개념이란 이제 수구, 고집, 거부, 안주, 어, 나태, 뭐 구시대 등 뭐 이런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스윙하는 방식, 즉 스윙 메카닉과 어, 게임 전략에서도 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어, 혁신하려는 시도를 어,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세계 어느 나라보다 외국 브랜드 골프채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 잘못된 사고도 문제고, 어, 한 벌에 몇십만 원씩 하는 외국 골프가 또 판매되는 것도 참 이상한 일입니다. 또 몇백만 원씩 하는 드라이버, 이런 것들을 고쳐야 하는, 어, 이런 것들은 어떤 그 혁신되어야 하는 대표적인 사례들입니다. 어, 선수가 될 것도 아닌데 뭐 잘 치면 떡이 나와 밥이 나와, 어, 골프 치면 뭐 얼마나 더 치겠어, 그런다고 더 잘 칠 수 있을까, 어, 누가 그렇게 하기나 하겠어, 뭐 이런 퇴보적인 또 부정적인 생각은 어, 골프의 적입니다. 열정이 없으면 그 혁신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스갯말로 이런 말을 합니다. 아, 혁신을 혁신하라, 이런 말을 합니다. 혁신하면 어, 더 발전할 수 있고 어, 골프가 더 즐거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열정적으로 혁신하는 마음으로 골프를 어, 대하기를 바랍니다. 이상 어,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이 설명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